옳지. 어휴, Sebin이 그렇게 춤춰요? Jinha도 그렇게 하고? Jinha도 춤춰봐. Jinha야, 춤춰봐. 춤춰보세요. 옳지, 옳지. 어이, 춤 잘 추네. 아이, 잘 추네. 아, Sebin이도 춤추는 거예요? <laughs> 발레 춤 춰봐, 발레춤. 발레춤. 아이,
아이고 Jinha 꼴 좀 봐라.
진, 발레춤 춰. 옳지.
너는 왜 그냥 거기 가서 그러고 있어? 너 니네 네 방으로 가 있어. 어, 새끼 왜 갱년거리고 애들이 지랄 되게 무서워해.
이거 발레리나 운동이다요?
고마가. 고마가 Jinha 제일 무서워해.
어?
어, 아빠가 문 열어줄게, 꼬마야. 아빠가 문 열어줄게. 꼬마야, 이리 와, 꼬마. 들어가. 도망쳤어.
Jinha야, 꼬마 있었어요? 응.
엄마, 내가 엄마 내가 엄마고 엄마 언니하고 친하고 형.
어? 그랬어요? 어, 그래?
네.
Jinha야, 그거 밟는 거 아니야. 응? 밟는 거 아니야.
그거 무, 무대 위인데?
무대야?
네.
아빠, Jinha가 키보드 다 밟아요.
어, Jinha야, 내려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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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오세요. 고장나. 아빠가 가지고 놀라고 줬지 고장내라고 줬어요?
아니요.
그죠?
우와.
고장내줬다고 줬어요.
아이고, 아이고.
맞겠습니다. 못 나갑니다.
네.
알겠습니다. 찍, 찍, 찍.
잘 놀고 있어요. 그건 타야지. 그러면 미는 게 아니야. <laughs> 새로운 놀이를 개발했어. 개발.
와, <laughs> 엄마한테 막 오면 어떡해.
트랙터 놀이냐?